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지난 4.13 총선 당선자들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마무리됐습니다. 도내에서는 총선 관련 공직선거법과 함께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현역 의원과 의원의 부인을 포함해 모두 3명이 재판에 넘겨졌는데, 결과에 따라서는 내년에 미니 총선이 펼쳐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민찬 기자입니다.
거제 지역구의 새누리당 김한표 의원은 허위 사실을 공표한 게 문제가 됐습니다. 조선산업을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선정되도록 노력했다며 선거를 앞두고 한 기자회견을 검찰은 사실과 다르다고 본 겁니다. 또 과거 뇌물죄로 처벌받고 복권되지 않았는데도 복권됐다는 취지로 선거 공보물에 적은 것도 선거에 영향을 끼쳤다고 봤습니다. 김 의원은 이와 별도로 뇌물수수 혐의로도 재판에 넘겨진 상태입니다. 거창, 함양, 산청, 합천 선거구의 새누리당 강석진 의원은 부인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자신이 강의를 나가는 대학의 학생에게 남편의 지지를 부탁하며 식사 대접과 현금 등을 지급한 혐의입니다. 공직선거법과 별도로 통영 고성 지역구의 새누리당 이군현 의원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보좌진 월급을 돌려받아 사무실 운영비 등에 썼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들에 대한 법원의 최종 판단이 내려지기엔 다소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거 관련 재판은 기소 이후 2개월 이내에 선고를 하는 것이 법원의 원칙입니다. 하지만 통상 대법원까지 재판이 진행되기 때문에 1년이 넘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이들에게 당선 무효형이 내려지더라도 빨라야 대선이 치러지는 내년 후반기쯤에 재보궐 선거를 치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